문 열어. 자, 냉면의 계절이 다시 돌아왔지. 가자. 2층으로 왔어. 자, 육수지. 자, 물냉 먼저 가볼게. 면이 100% 평냉인지가 조금 의심스러워. 자, 비냉. 자, 비냉 가보자. 물냉이 원래는 더 심심해야 되는데 약간 타협을 했어, 내가 보기에는. 비냉은 뭐 그냥 전형적인 양산형이고. 자, 갈비탕이지. 자, 고기 양 체크하자. 허접하네. 자, 갈비대 3개. 오케이. 갈비탕은 뭐 그냥 비비고 수준 정도밖에 안 돼. 사 먹지 마. 그냥 지나가다가 물냉 한 그릇 할 정도, 뭐 그 정도 수준이야. 자, 보기에도 딱 수제스러워 보이지. 수제 맞는 것 같아. 먹어볼게. 수제는 맞는데 맛 없는 수제야. 자, 다시 올 일은 없지. 자, adiós motherfuckstro. 자, 다음 타자 강산면옥이랑 대동면옥. 모가지 닦고 기다려.